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원장 최종인입니다. 짜투리 시간에 공부하는 단답 암기 짜·공·단 전기공사기사, 전기공사산업기사 편이고요. 먼저 전기기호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해당하는 옥내 배선의 그림기호를 그리시오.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문제인데 1번 보시면 실선입니다. 실선은 천장 은폐 배선인데 천장 속에 은폐되어 있다. 그러면 조명설비 시설할 때 천장 은폐 배선 하겠죠. 그래서 천장 은폐 배선은 조명 시설할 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닥 은폐 배선은 긴 점선입니다. 바닥에, 천장이 아니고 바닥에 숨겨져 있는 거, 이것은 우리 콘센트 시설할 때 바닥 은폐 배선이 사용된다. 그 다음에 짧은 점선입니다. 노출되어 있다. 우리가 얘들은 은폐가 되어 있잖아요. 은폐인데 여기는 노출되어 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보세요. 4번 보면 얘하고 얘가 합쳐져서 이런 식으로 됩니다. 긴 점선과 짧은 점선이 합쳐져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4번 같은 경우는 2번 플러스 3번입니다. 뭐냐? 노출 배선 중에서 바닥면에 노출되어 있는 거. 노출 배선 중에서 바닥면에 노출되어 있는 거. 그 다음 5번은 천장 은폐 배선 중 요거 긴 거. 천장 은폐 배선 중 천장 속의 배선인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얘는 무슨 말이냐? 얘는 천장 은폐 배선은 콘크리트에 은폐되어 있다는 얘기고요. 콘크리트 안에. 그 다음에 얘는 천장 은폐 배선 중 천장 속의 배선은 이중 천장 있죠. 이렇게 천장이 콘크리트 천장이 있으면 이 목재로 된 이중 천장. 이런 곳에 시설된 것이 천장 은폐 배선 중 천장 속의 배선이다 하고 여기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이렇게 보시면 되죠. 실선이 있습니다. 실선은 천장 은폐 배선이고, 그 다음에 점선이 있습니다. 점선은 노출 배선입니다. 이거 기억해 주시고 얘들을 합해진 것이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천, 점노, 실천, 천장 은폐 배선은 실선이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전선관 명칭을 정확하게 쓰시오입니다. 문제에서 전선관의 명칭이에요. 그래서 여기 좀 더 구체적으로 하면 보세요. 여기 두 가닥이 들어갔죠. 두 가닥, 2제곱밀리미터짜리 두 가닥이 들어가 있다는 여기 답에서 쓸 필요가 없습니다. 전선관의 명칭만 정확하게 쓰라고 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아무런 표시가 없다. 표시가 없으면 금속관입니다. 강제전선관이죠. 강제 금속관. 그런데 여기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VE가 뭐냐? VE는 경질 비닐 전선관, 딱딱한 비닐 전선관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전체를 쓰라고 하면은 경질 비닐 전선관 16mm 안에 2스퀘어짜리 전선 두 가닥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뭐 정확하게 얘기해도 되겠지만은 여기서는 전선관 명칭만 쓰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뭐예요? F2죠. F2는 우리가 F가 뭐냐면 flexible입니다. Flexible이 뭐다? 가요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금속재 가요 전선관 같은 경우는 2종이 있고 1종이 있잖아요. 1종보다는 기본은 2종인데 1종은 우리가 그냥 은색으로 코팅되고 그 안에 금속으로 말려있는 이런 것이 1종이고, 2종은 PVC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PVC 코팅. PVC 코팅이 되었기 때문에 얘가 절연, 그 다음에 뭐 결로를 방지하는 이런 효과가 있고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금속재 가요전선관은 2종, 그래서 F2 2종 금속재 가요전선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PF입니다. PF는 합성수지제 가요관인데, 합성수지제 가요관 PF, 합성수지관 중에서도 잘 구부러지는 걸 얘기합니다. 근데 하나 뭐 말씀드리면 우리 2022년부터 이중천장 내 이런 합성수지제 가요전선관 사용이 금지됐습니다. 왜 그러냐면 화재가 났을 때 이런 합성수지제가 유독가스 등을 발생시킵니다. 그래서 2022년부터 합성수지제 가요전선관 그 이중천장 내에 사용 금지됐다. 이런 거 법으로 변경이 되어 있거든요. 혹시라도 이중천장 내에 합성수지제 가요전선관 사용 가능하다 이런 교재로 보고 계시면은 잘못된 내용이니까 사용 안 된다 이렇게 숙지해 주시고요. 일단 여기에서 V는 경질비닐전선관, F2는 이종금속재 가요전선관, PF는 합성수지제 가요관이다 이렇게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옥내배선 심벌에 대한 명칭을 설명하시오입니다. 명칭을 설명하기 때문에 여기 전체 내용을 모두 설명할 수 있는 건 모두 설명해 주셔야 됩니다. 먼저 1번인데요. 지금 여기에 이게 뭐예요? 이것은 비어 있다는 겁니다. 비어 있다는 것이고, 만약 전선이 한 가닥이라도 들어가 있다면 이렇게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인데 이렇게 됐다는 건 비어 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관의 수치입니다. 관의 수치가 19mm, 지름이 19mm라는 건데, 만약에 여기 F2다 그러면 이종금속재 가유 전선관, PF다 합성수지제 가유 전선관인데 비어있다. 종류가 표시되어 있지 않으면 기본은 금속관입니다. 금속관은 비어 있고요. 나머지들은 표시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 19mm 짜리고요. 지름 19mm 짜리고 금속관인데 박강전선관은 어떻게? 우리가 박강은 홀수입니다. 홀수. 그 다음에 후강전선관인데 후강은 짝수입니다. 짝수. 그러면 19mm는 홀수니까 박강전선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9mm짜리 박강전선관으로 전선관 내에 비어 있다는 거죠. 전선이 들어있지 않은 경우 관만 시설되어 있다는 거죠. 두 번째 보면 얘는 28입니다. 표시가 되어 있지 않고 28이니까 얘는 뭐요? 짝수니까 후강전선관입니다. 28mm 후광전선관에 그 다음에 이거 뭐요? 천장 은폐 배선이죠. 만약 이렇게 노출 배선입니다. 뭐다? 천장 은폐 배선이고 NR10입니다. NR10 우리가 10제곱밀리미터 이렇게 표시해도 되고요. 혹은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표시해도 됩니다. 10제곱밀리미터짜리 NR 전선 세 가닥을 넣는 경우, NR 전선이라고 하면은 뭐 이걸 뭐 해보면 450에 750, 상전압 450에 선간전압 750짜리 일반 단심 비닐 절연 전선을 의미합니다. 뭐 이것도 시험 나올 수 있으니까요. 함께 외워주시면 좋겠고, 10제곱밀리미터짜리 NR 전선 세 가닥을 넣은 경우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입니다. 1번 LD 표시는 어떤 표시인가? 공부를 많이 하시다 보면 입에 붙습니다. LD는 lighting duct, lighting duct에서 조명용으로 사용하는 것도 있죠. 그 라이팅 덕트를 LD라고 하고요. MD는 뭘까요? MD는 메탈, 금속이죠. 그래서 금속 덕트를 우리가 MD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표시는 뭐냐? Junction box 해서 joint box, junction box라고 하고요. 그래서 여기 케이블이고 케이블이 모이는 겁니다. 모여서 접속하는 부분, junction box, joint box 결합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F7 표시는 어떤 표시인가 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F는 floor duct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floor duct 종류는 크게 보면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시험에는 F7 나와요. Floor duct 나오고, floor duct 모양이 이렇게 이렇게 생겨서 이 폭을 얘기하는데, 폭이 만약에 50mm다 그러면 F5, 70mm다 그러면 F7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저기 F7이라는 것은 floor duct의 이 폭이 70mm짜리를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floor duct도 있어요. 모양이 이런 식으로 생긴 거. 이 모양과 달리 이렇게 생긴 거. 이 모양이고 이 폭이 60mm인 거는 FC6이라 그래요. 네. 그래서 보통 사용되는 floor duct는 F5, F7, FC6 이 정도고 모양에 따라서 구분이 됩니다. 보통 시험에서는 이 F7 나오고요. 답은 floor duct라고 답하시면 됩니다.